정규직이 아닌 아르바이트를 하며 사는 걸 프리터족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걸 뜬다고 표현한다고? 말하는 뽐새하고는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100만원 정도 벌며 청년수당 받고 지내는 경우도 있으나 뭐 좀 해보겠다고 영끌하다가 빚더미에 앉은 청년들에게 선택지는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. 빚 갚는데 한 달에 175만원씩 든다고 한다면 정말 일하기 싫지 않겠습니까? 일본도 오래전부터 이 프리터족이 정착되어 왔죠. 사실 비정규직을 직업이라고 말하는 걸 우리나라나 걱정되는 시선으로 볼 뿐 다른 나라들은 이렇게까지 기피하지 않습니다. 남들이 기피하는 일엔 그만큼 보수가 따르니까요. 그리고 엄연한 기술직들입니다. 고급 직종이에요. 근데 한국 정부나 일본 정부는 정규직이 아니면 안 된다는 이 관점이 나오는데 도대체 뭘까요? 뭐긴 뭐겠습니까? 바로 세금이죠. 국민연금만 봐도 알잖아. 이렇게 흥청망청 퍼주고는 이거 갚을 세대들이 지금 가만히 앉아서 당하지 않겠다고 이러니 그 결과물의 행보가 바로 프리터족인 겁니다. 아니 지들은 뭔 짓을 해도 받아 처먹을 거 다 받아 처먹으면서 청년들 일 안 한다고 뭐라 하네. 뭐만 하면 이대남 탓이나 하고. 제가 보기에 얘들 거의 버림받은 수준이에요. 여기 현재 시행하고 있는 청년들을 위한 정책이 있습니다. 학비를 지원해주고 공부만 할 수 있도록 말이죠. 일자리를 지원해줍니다. 공공기관부터 일반 기업까지 말이죠. 집도 좋은 조건에 분양해준다고 합니다. 또 좋은 조건에 임대해주는 것도 있죠. 좋은 조건에 대출도 승인해준다고 하네요. 그럼에도 왜 청년들은 적극적이지 않을까요? 근본적인 문제는 불공정하고 불합리해서일 겁니다. 매일 2시간씩 영어를 하면 는다는 걸 알아도 하기 힘든데 이놈의 세상은 그렇게 아둥바둥 살아도 나아짐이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전 프리터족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일을 안 하는 것도 아닌데 뭐.